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닌텐도 스위치 칠월 사 주차 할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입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팔 년 발매된 동명의 작품을 리메이크한 알피지 게임입니다. 쓰리디 필드에 투디 픽셀 그래픽의 캐릭터들이 정감이 가며 필드, 마을, 던전 등 게임 내 모든 구역과 캐릭터 일러스트를 원작을 바탕으로 새롭게 그려졌습니다. 성장 요소는 일반적인 경험치를 모아 레벨업하는 것뿐만 아니라 스킬 포인트와 배틀 포인트로 캐릭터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현대적으로 리메이크하였지만 전투 시스템과 스토리는 향수를 일으키는 전형적인 제이알피지입니다.
Turn back just because of that. Because this is my life's work.
You're the only one who can go after her, you know. Survival is a battle.
이번 할인 게임은 이스나인 모스트룸 녹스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팔콤 최초의 semi open world라는 점입니다. 주무대인 발두크가 가장 큰 사이즈의 도시임에도 맵이 전부 이어져 곳곳에 숨겨진 것들이 많아 도시를 탐색하는 재미가 큽니다.
The clock is ticking. Now then, shall we begin? Eviscerate!
전투도 전작에 비해 타격감이 좋아져 손맛이 좋고 크림슨 라인이나 대시로 예전에 몸통 박치기를 제한한 점이 향수를 자극합니다.
Raging Bull is also peculiar. How about I just smash everything in Shatter to bits!
이번 할인 게임은 십삼 기병 방위권입니다. 딱 봐도 바닐라웨어가 만든 게임인 걸 알 수 있는 미려한 그래픽의 이 게임은 시간과 공간을 넘나드는 독특한 스토리로 극찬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부터 이천백오 년에 이르는 과거와 미래 시대의 이야기가 공존하며 열세 명의 소년소녀들이 거대 병기에 탑승해 종말을 막고자 싸운다는 기괴하면서도 독특한 스토리의 게임입니다.
I'll fight and protect everyone.
열세 명의 캐릭터들은 하나하나가 개성이 뚜렷하며 시나리오 컷신 연출, 파스텔톤의 배경과 캐릭터의 움직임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Do you understand the situation, Monet? That area is under attack by D forces.
게임 진행은 열세 명 캐릭터의 스토리를 알 수 있는 회상편과 거대 병기를 타고 싸우는
Get these
Let's do this together.
붕괴편으로 나뉩니다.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몰입도 높은 스토리의 게임 추천드립니다.
That was awesome! You got them all in one shot!
Slow down. Different combat situations might call for different weapons.
I'm back in the fight. Don't get ahead of yourself.
이번 할인 게임은 테트리스 이펙트 커넥티드입니다. 이 게임은 낙하형 퍼즐 게임의 대명사인 테트리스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입니다. 총 세 가지 모드가 있으며 캠페인을 즐길 수 있는 journey 모드, 화려한 배경을 감상할 수 있는 이펙트 모드, 다른 사람들과 즐길 수 있는 멀티 모드가 있습니다. journey 모드는 난이도가 세 개로 나뉘며 높을수록 게임 속도가 빨라지고 이펙트 모드는 다양한 도전 과제를 즐길 수 있는 모드이며 멀티 모드는 다른 사람과 싸우는 피브이피 모드와 보스 전투 위주의 피브이이 모드가 있습니다. 낙하형 퍼즐을 좋아하시면 화려한 색감의 테트리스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귀멸의 칼날 히노카미 혈풍담입니다. 만화를 그대로 옮긴 형태의 게임으로 상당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첫 시나리오부터 무한열차 스토리 후반까지 진행되는 구조이며 만화팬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모드는 크게 솔로 플레이 모드인 히노카미 혈풍단과 대전 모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솔로 플레이의 전개 방식은 필드 탐색, 일반 혈귀와의 조우전, 보스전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대전 모드는 온라인 대전, 오프라인 대전, 훈련 모드로 나뉩니다. 만화를 원작으로 하여 스토리의 연출이 상당히 뛰어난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디스크로니아 크로노스 얼터네이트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이 게임은 머나먼 미래 인류가 한번 문명을 잃고 약 이백 년 후에 해상도시 아스트란 크로즈를 무대로 펼쳐지는 시네마틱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감찰관 하루 사이온이 되어 일어날 일이 없었던 살인사건에 대해 조사하고 해결해야 합니다. 죄수가 만진 물건으로 주인의 기억을 체험할 수 있는 특수능력 메모리 다이브를 이용해 증거를 모으고 범죄 발생률 영 점 영영일 퍼센트를 자랑하는 낙원의 수호자 에이아이를 상대로 진실을 증명해내야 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얼티밋 치킨 호스입니다. 이 게임은 귀여운 캐릭터를 고른 후 출발점에서 도착점까지 달리는 아주 아주 간단한 플랫포머 형식의 게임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냥 단순히 일 등으로 들어가는 게 목적이지만 하다보면 아주 귀엽고 잔인하게 상대를 방해하는 게 목적인 게임입니다. 먼저 라운드가 시작되면 각자 물건을 하나씩 선택하고 선택한 걸 맵에 설치한 후 남이 설치한 거에 이어 붙일 수도 부실 수도 있고 이후 도착한 점수대로 등수가 매겨지고 이 점수를 유지하기 위해 남을 방해할 수도 협동할 수도 있는 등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귀여운 동물들의 방해 달리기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성탑신기 트리니티 트리거입니다. 이 게임은 아름다운 자연과 신들의 무기가 탑처럼 박혀있는 트리니티아를 무대로 주인공 시안이 자신의 가혹한 운명을 바꾸기 위해 트리거라고 불리는 신비한 생물과 함께 여행을 떠나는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동료들과 함께 여행을 하는 도중 다양한 이벤트를 경험하고 전투에서는 여덟 가지의 무기와 캐릭터를 교체하며 적의 약점과 상성을 파악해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필드에서 숨겨진 통로나 퍼즐을 풀며 진행하는 제이알피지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The only person with experience manning a thin line around here.
이번 할인 게임은 킬러 프리퀀시입니다. 배경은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중부 소도시로 플레이어는 수수께끼의 복면 살인마와 관련된 단서들을 찾아다닙니다.
I'll do what I can.
보통 살인마를 쫓는 건 형사나 탐정인데 여기선 라디오 진행자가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Unscrew the steering column. Virginia, what's the name of the
팔십 년대인 만큼 그 시대 레트로 음악들을 들으며 플레이할 수 있고 피해자와 용의자가 섞여있는 소도시 마을 주민들과의 교류와 주변 탐색을 통해 단서를 수집하여 수수께끼를 풀어야 합니다.
The code is three one one two one two.
진행 방식에 따라 스토리와 엔딩이 달라지니 신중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You're moving to the kitchen.
So in the hunt More loot.
이번 할인 게임은 드래곤 퀘스트 트레저스 푸른 눈동자와 하늘의 나침반입니다.
As they help Eric and Mia leap, glide,
드래곤 퀘스트 십일 편의 등장인물 카미와 여동생인 마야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스핀오프 작품으로 수수께끼에 둘러싸인 끝없는 용의 대지를 여행하며 곳곳에 숨겨있는 보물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and sprint to the most inaccessible locales. Draconia is brimming with treasure, and these monsters will show you the world with their eyes on your quest to track it down.
거점을 만들고 크루를 모집하여 라이벌 크루와 경쟁하고 몬스터와 전투, 수집, 육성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You'll want to use these treasure visions to your advantage.
기존 드래곤 퀘스트 팬들은 익숙함에 반갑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신선함을 느끼실 겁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원핸드 클리핑입니다. 이 게임은 노래로 세상을 바꿔나간다는 주제를 가진 리듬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주인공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사물이 반응해 길이 열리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 문제는 플레이어가 직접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게임에서 마이크로 입력한 플레이어의 음 높낮이를 감지해 제시한 음정 고저차와 동일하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식이고 단순히 목소리 크기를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음정의 격차를 내야 합니다. 자신이 음치인지 확인할 수 있는 리듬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슈퍼 본버맨 알투입니다. 이 게임은 본버맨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전작인 슈퍼 본버맨 R의 시스템을 기반으로 만든 파티 액션 게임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다양한 콘텐츠가 존재하는데 비대칭 모드인 성전투, 육십사 명의 게이머가 동시에 대결하는 배틀 육십사, 나만의 스테이지를 제작하는 스테이지 편집기, 본버맨 팔남매와 신규 캐릭터 엘론의 모험을 담은 스토리 모드까지 다양한 즐길거리로 볼륨감을 더하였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바토라 로스트 헤이븐입니다. 불가사의한 사건으로 지구의 대부분이 파괴된 후 주인공 에이브릴은 친구 밀라와 함께 해와 달과 연결된 두 개의 부적을 발견하며 모험을 시작합니다. 액션 알피지인 만큼 다양한 액션과 다양한 몬스터가 등장하며 중간중간 퍼즐을 풀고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여러가지 엔딩에 영향을 줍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복고풍 에스에프에서 영감을 받은 손으로 그린 영상으로 다채롭고 다양한 외계 풍경을 탐험할 수 있으며 선택 중심의 풍부한 스토리가 있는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더 서바이벌리스트입니다. 원숭이들과 식인종들이 가득한 무인도에서 살아남는 생존 게임입니다. 활용할 수 있는 것이라곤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것밖에 없는 무인도에서 거처와 식량 확보에 신경 쓰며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여타 생존 게임과는 다르게 생존에 대한 요소는 낮은 편입니다. 대신 모험과 크래프팅 쪽에 비중을 두어 만들고 싶은 거 만들고 탐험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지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원숭이들을 부릴 수 있는데 몇십 마리나 부릴 수 있어 공병부대를 일꾼으로 부린다 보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하고 색다른 즐길 요소가 많아 가볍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귀엽고 캐주얼한 생존 서바이벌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포션 퍼밋입니다. 이 게임은 바깥 세상과 단절돼 외부인을 경계하는 문버리 마을에 포션을 제조하는 약사로 들어가 각종 포션을 만들어 환자들을 치료해주는 시뮬레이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마을 주변을 탐색해 포션 재료들을 모으고 레시피에 따라 포션을 제조, 마을 환자들의 병을 치료해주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각 포션마다 요구되는 속성과 블록의 형태가 존재하며 속성과 블록에 맞게 재료를 섞어 포션을 제조합니다. 또한 이러한 포션을 사용해 마을 사람들을 치료하고 그들과의 호감도를 쌓는 과정이 흥미롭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